될 때까지만 20% 이하만 안 내려가면 돼.
Top 오른쪽에 방랑객 붙어있거든.
아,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좋아.
Top 오른쪽 아래 인덕유비. 인덕유비.
자, 인덕이 만화팡.
인동유지 어디? 아니, 조금만 top
오른쪽.
Top 오른쪽.
쪽으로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일단 top 쪽으로 범인을 계속 날려야 돼요.
Top 오른쪽 인덕유비.
Top 만화팡 보세요. Top 오른쪽 만화팡. Top 오른쪽 만화팡.
인덕유비.
찍어. 이 새끼도 오른쪽에 붙어가지고 계속 그거 하고 있다.
뺀다.
오케이.
Nice.
와, 지긴다. Top 오른쪽 밑에.
이거 top 오른쪽에
민,
민, 민, 민.
새.
구름이 민 치고 있어.
민 버리고.
Top 오른쪽에 범인 알려주세요. 입구 쪽.
입구 쪽, 지금 사내남, 오른쪽에 사내남.
얘랑이 치면 될 것 같아, 얘랑이.
가자, 얘랑이.
얘랑이 가면 알아서 옆에 다 녹아.
오이야, 개민,
잘 가.
Nice.
민 한번 볼까?
사내남, 아니, top 사내남.
아, 나도 필요하게, 우리.
와,
사내남 봐, 사내남.
사내남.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어디.
Top 아래, top 아래.
Top 아래.
오케이, 오케이.
전사들 찍어요, 그냥. Nice.
나이스.
Nice. Top 왼쪽에 인덕이.
Top 왼쪽 위.
Top 오른쪽 방랑객 버리고, 인덕이 봐.
아, 53%다. 근데.
이거 힘들겠는데, 잘하면.
아,
아, 그래도 지금 많이 죽었다. 지금 계속 시간 끌면 된다.
꽃길도 왔네?
야, 꽃길 구멍, 아, 구경, 구경. 치유 가만히 있노, 저 새끼.
우리 전사 잔다, 전사 잔다, 우리.
타겟 말해주세요, 타겟. Nice.
아, 씨야, 이거 오토클릭 켜놔야겠.
나 켜놨어요. 언제 손으로 찍고 있어? 마우스 존나 움직여야지, 그냥.
Top 왼쪽에 더킹 한번 찍자.
찍고 있어요.
나 지금 피닉했어, 그냥. 아, 짝, 자장 들어와가지고.
Top 밑에 봐.
잠만 보지.
아, 이거 근데 갑자기 안 죽는 거 보니까 우리 범위 좀 안 날리는 것 같은데, 범위 좀 날려요, 범위.
자, 불토 확인하고. 자, top 왼쪽에 인덕이. Top 왼쪽에 인덕이 있거든.
아, 나 공모로 바꿔 껴야겠다.
힐이 안 나와. 아씨, 아프다. 아리가리 한번 해야겠다.
왼쪽 위로, 왼쪽 위로 범위 찍으세요. Nice.
좋아, 좋아. 자.
나폴령 잔다, 나폴령 잔다. 나폴령 계속 잔다.
마크, 집중 마크네, 이거.
변신해요, 변신. 나폴령 안 되면.
나폴레옹 그냥 웅변해요.
돌릴게요. 변신하고 그냥 무한 날려. 오키. 좋아.
지금 top 가운데 인덕이 있거든. 마나팡. 한번 봐.
오케이.
나이스.
나이샤.
인덕이 보자. 오케이, 나이스.
죽였어요. 개미 잔다. 왼쪽 위에 개미 잔다.
자, top 왼쪽에 치유.
와. 타자 좀 피하시고, 일단은
버리고.
더킹 찍으세요, 더킹.
집중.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
이렇게 됐으면 됐다.
16분이다. 40%다. 아, 킬.
야, 14분만 더, 14분, 14분만.
얼마나
안 보게. 와, 존나 빡시네. 나 잔다.
예,
이제 불도 끝낼
버리고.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시간 됐어요.
자, 치유 왼쪽에.
불도 끝나요.
입구 쪽에 천사. 아, 오케이, 잤다. 아, 갔다.
top 가운데 치유.
신호 위에 있다. 입구 위에.
버리고.
아, 이거
야, 씨, 이런데. 와, 근데.
벗 잔다, 벗 잔다.
와, 이거 너무 빨리 깨진다.
너무 많아.
아, 얘네 그냥 다 포기하고 탑만 치네.
그거밖에 없거든, 답이.
<laughs> 그냥 top 주위로 계속 범위 날리세요. 6시 타겟 잡아놨어요, 저. top 왼쪽 인덕유비.
아이고, 씨.
아,
야, 이거는 좀 힘들겠는데? <laughs> 그지?
존나 많다, 진짜.
진짜, 완전, 다 대박이네.
형, 뭐 중요해?
성 안 중요해. 가운데 산해남?
야, 우리가 이제 부캐로 물약 따야겠다.
<laughs>
아니지, 상관없지. 돌로래 지네가 세금 올릴 수가 없으니까.
아, 이거 얘네 막장으로 할 수도 있지.
세금 많이 못 올려. top 오른쪽에 민. 버리고.
17분. 아,
나폴령 잔다 입고. top 입고.
나폴령 앉아야 돼. 나폴령 형 변신 좀 해주세요. 변신 좀.
top 왼쪽에 치유.
불토 안 빠지면 불토 좀 빨아주세요.
top 왼쪽 인덕유비.
와, 얘네 씨발 치기 시작하네.
이제 안전방이다, 이거지. 어, 튕겼다.
아, 큰일 났네. top 왼쪽에 한번 쳐주세요. top 왼쪽에 한번 보고.
아, 우리 다 잔다, 저기서, 탑주의.
큰일 났다.
아, 어쩐지 킬 안 나더라.
아, 이러면 내성 들어가서 힘들겠는데, 지금 다 자면?
네, 너무 내려가지 말고, 내려가지 마요. 네.
이거 어차피 내성 더 빨리 깨져갖고.
내성 후딱이야. 금방 끝나.
예.
이거, 여기서 막, 아, 20%면은 한 25분? 25분?
근데 이거 어차피 못 막아요.
내성 5분 만에 아마 끝날 것 같은데.
예.
내루 튕겼다.
여기도, 잠깐만. 벗이 어딨노? 가운데 지금.